펄가이 구오이칠. 아, 이 사람 핵입니다. 뭐야, 이 사람도 뭐야? 이 사람도 핵이야? 이제 씨발 질 것 같으니까 핵스네. 와, 이거 남은 두 명은 핵입니다, 진짜로. 이거 끝나긴 할까? 와, 뭐야 이거! 하, 열여섯 명 안에 들었다. 아, 좀 쉬운 거 나왔으면 좋겠는데? 와, 저건 처음 해보는 건데? 뭐야. 아, 가짜 타일을 피해야 되는 거야? 아, 이건 처음 해보는 건데? 아, 씨, 시작부터. 아. 오케이, 이렇게 눈치게임, 눈치게임, 눈치게임. 그렇지, 눈치게임. 아, 씨! 아. <laughs> 오, 길이네, 여기? 아, 씨! 아, 이게 투명해지는 게 뭔가 빠질 것 같이 생겼어, 생긴 게. 여기는 길이겠지? 어, 길 맞다, 여기. 아무나 넘어봐, 빨리. 아, 여기서 탈락하면 안 되는데. 오, 나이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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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나이스! <laughs> 와, 쟤 완전, 내 앞에 가네, 완전 강심장이네. 어떻게 저거를 직진해서 가지? 와, 아홉 명. 와, 역대 최고 기록이다. 지금까지 십 등까지밖에 못 들어봤는데, 어, 구 등 안에 들어봤네, 처음으로. 아, 이거. 아, 이거 처음 해본다. 이거 영상으로 봤었는데, 처음 해봐요, 이거는. 둘, 셋. 여기! 어. 아, 아닌데, 이게? 아, 처음 해봐갖고 이게 헷갈린다.
아, 이게 아닌데. 이거 내가 밟아봐야겠다, 이거 무조건. 아, 잠깐만. 너무 많이 떨어졌는데? 한번 밟았던 거는 무조건 깨지네, 이게. 그러니까 최대한 가장자리에서부터 천천히. 지금 위- 엄청 위에 있는 애들 되게 많던데? 지금 겨우 한 명 실패 나왔습니다. 어, 지금 나랑 층이 똑같은 애가 조금 몇 명 있네. 여기서부터 점프. 아씨, 이게 아닌데? 와, 끝났어. 아, 초반에 실수 너무 많이 했다. 아, 아쉽네. 얘, 얘 뭐하냐, 얘? 얘 핵이야? 아니, 다른 애들 다 이렇게 걷거나 이렇게 막 버티고 뛰고 있는데 얘, 얘 혼자 뭐해? 뭐야, 이 사람도 뭐야? 이 사람도 핵이야? 이제 씨발 질 것 같으니까 핵 쓰네. 와, 이거 남은 두 명은 핵입니다, 진짜로. 이거 끝나긴 할까? 와, 뭐야 이거! 와, 갑자기 하늘로 솟았어. <laughs> 이거 왜 얘 둘이서 게임 끝낼 수 있을까? 진짜 운도 지지도 없다. 너네는 진짜 핵을 쓰고도 같은 핵을 또 같은 같은 로비에서 만나냐? 아, 이거 원래 그냥 나가려고 했는데 제가 이거 두 번째 도전 다 실패했거든요? 그래갖고 아, 잘하는 사람들 어떻게 하는지 좀 봐야겠다 싶어서 봤는데 이 씨발 핵쟁이들이 두 명이나 있네. <laughs> 진짜 언제 끝난지 한번 보자. 진짜 둘 중 하나는 반드시 끝날 텐데. 이거 핵이 영구적인가요? 아, 이거 신고 못하나? 아, 이거 신고하고 싶은데. 와, 근데 밑에 타일 엄청 많이 남았다. 애들이 다 밟고 밟고 그냥 떨어져. 나, 나 물론 나도 그랬지만.
지금 이 사람은 어디까지 날라온 거냐? 맵이 다 보일 정도로 올라왔는데? 이거 시간 제한 더 해야겠다. 이거 핵쟁이들이 이런 맵에서는 무한대로 날 수 있으니까 시간 제한 같은 거 더 해야겠어. 아니면 뭐 조금이라도 더 위에 있는 사람을 이기게 해주던가. 그러면 얘네들이 서로 위로 올라가려고 하겠죠? 그럼 이제 그 미세한 그 높이 차이로 승패가 결정나는 거지. 이렇게 안 끝나면은 이거 지들만 시간 낭비하는 건데?